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전염병으로 인하여 온 나라가 시간이 멈춘 것처럼 잠잠한 가운데 있으며 우리 교회들이 정말로 예배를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영상으로 가정에서 드리는 안타까운 그런 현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압니다. 이것 또한 이 땅을 향하신 하나님의 깊으신 마음이 있는 줄 아오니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사모하는 심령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 위에 아버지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진정한 우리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진정으로 어렵고 힘든 중에 있는 많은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있는 이 전염병이 속히 사라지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일상으로 생업으로 돌아가여 돌아가서 다시 하나님 정상적인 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우리의 삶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 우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면 감사와 찬양으로 하루하루 주어진 삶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들이 예배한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며 주일을 지켰던 것이 얼마나 소중했던지 우리가 이제 깨달았사오니 이제부터는 주일을 지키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이 전염병으로 인하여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신앙에 많은 유익이 생긴 줄을 믿사오니 이 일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아버지 무너진 제단이 회복되며 하나님께 무릎으로 나아가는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 다시는 이와 같은 더럽고 추한 전염병이 돌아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떤 재앙과 재난도 찾아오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아름다운 땅, 복음의 땅으로 하나님 날마다 성숙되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중에서 예배하는 모든 교회들과 심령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찬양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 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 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